자, 피엠의 특징이 있죠. 특징이. 오토십이라는 건데요. 독일말로 Abo예요. 에이비오. 자동구매, 삼 개월 자동구매. 그게 Abo인데, 어, 요즘에는 네트워크 회사들이 오토십이라는 거 우리도 있어. 이래, 오토십. 그러나 그 회사의 오토십은요, 어, 그 자리를 유지하기 위한 거죠. 그래서 한 팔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매, 매달 매달, 예, 그냥 뭐 이렇게 제품을 몇 개 이렇게 제품을 정해놓고 매달 제품이 오고 결제되고 제품이 오고 결제되고 이게 그 회사들이 하는 오토십이다. 그러나 피엠의 오토십은 그런 의미하고는 완전 다른 오토십인 거예요. 자, 오토십은 뭐냐면 어, 파워 칵테일하고 파워 칵테일하고 이 리스토레이트, 이게 오토십이에요. 자, 그러면 가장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오토십인데, 오토십은 파워 칵테일 세 박스와 리스토레이트 세 박스를 먼저 배송을 해주고요. 결제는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씩 세 번 내요. 그러니까 제품을 세 박스, 세 박스가 먼저 가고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던, 어, 체크카드로 결제를 하던 십삼만 삼천 원만 결제합니다. 이해되셨죠? 그리고 나서 첫 달에 물건이 다 갔기 때문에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 이렇게 마저 결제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 굉장히 리스크를 갖고 있는 거겠죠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사장님이 장사한다면 외상 줄 수 있어요? 외상 줄 수 있어요? 절대 못 주죠. 네, 못 줍니다. 그러나 이 피엠같이 어마어마한 이 공룡 기업에서 전 세계적으로 오토십을 다 하고 있다. 이거 하나만 봐도 피엠의 이런 그 재정, 재정적인 그런 경쟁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빨리빨리 캐치하실 줄 알아, 아셔야 돼요. 자, 리스크가 굉장히 발생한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품을 먼저 준다. 이거는 뭐냐면 이 제품에 대한 검증이 회사에서는 끝난 거, 회사가 알고 한 거죠. 얘네 이거 오토십, 그러니까 먼저 외상을 줘도 제품이 너무 좋아서 결제를 무조건 한다. 이거 데이터로 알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네, 그래서 오토십은 자, 삼 개월 연장. 그러면 혜택을 줍니다. 자, 내가 오토십을 먹어요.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. 오토십을 먹고 있으면요, 그때부터는 내가 좋아서 누군가를 소개를 해도 이분들이 먹는 거에 무조건 십 퍼센트 줍니다. 조건은 뭐라고요? 오토십 먹는 소비자. 사장님이 오늘 오토십을 주문을 해서 먹었는데 너무 좋아. 그래서 언니도 먹이고 엄마도 먹이고 친구도 먹이고 이게 다 먹였어. 그러면 내가 직접 소개한 사람의 십 퍼센트가 무한. 예, 열 명이든 백 명이든 천 명이든 예, 무조건 십 퍼센트입니다. 이게 오토십을 먹는 소비자의 혜택이에요. 자, 그러면요. 자, 보세요. 오토십이, 오토십이라는 거는 삼 개월 동안 돈을 내는 거죠. 네, 삼 개월 동안 돈을 내는 거예요. 그러면 첫 번째 달에 내가 열 명의 오토십을 가입을 시켰어요. 오토십이. 그러면 두 번째 달에는요, 이 오토십 두 번째 결제를 하기 때문에 무조건 열 명, 첫 달에 열 명은 그대로 있는 거죠.
세 번째 달에는요? 첫 달에 열 명이 있는 거죠. 예, 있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아까 이제 요 제품력이라든가 이런 거 보셨잖아요. 먹으면 천 퍼센트 소개가 나옵니다. 예. 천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소개 나와요? 아니에요. 천 퍼센트 소개가 나와요. 그러면 이 열 명이 또 소개를 하게 돼 있어요. 열 명이. 그러면 두 번째 달에는 어때요? 이 열 명이 그대로 매출이 있는 거죠. 자, 이러다 보니까 이게, 이게 누적이 돼서 올라가요. 누적이 돼서. 믿어지세요?
네.
믿어지세요? 자, 여러분들 어떻게 누적이 되는지 제가 피엠 삼 년 했다 그래요. 삼 년. 자, 보세요. 이게 누적이 된다. 제가 삼 년 했잖아요. 여러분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요거 하나만 보시면 여러분들 피엠 사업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어떻게 누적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이천십구 년도 시월 이십일일 사인하고요. 그때부터의 매출이에요. 삼 년간의 매출이에요. 삼 년간의 매출. 자, 안 보이시, 안 보이시죠? 자, 제가 이거를 일일이 홈페이지 들어가서 캡처하고 이거 막 이거 하느라고 요게 이제 거꾸로 이렇게 됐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시월 달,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, 제가 이날 이제 시월 이십일일부터 했으니까 첫 번째 달 매출이 삼백사십오만 원. 두 번째 달 매출이 십칠만, 아니, 저 천칠백만 원. 예. 자, 요 천칠백만 원 안에는 여기 이 오토십이 포함이 된 거죠.
네.
네. 자, 그 다음 달에는요, 오천이백만 원. 이게 십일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. 앞에 있는 분들은 잘 보이시죠? 네. 자, 그러면 이 오천이백만 원 안에는 이 천칠백과 요게 포함이 된 거죠. 네. 기가 막히죠, 여러분? 네, 기가 막힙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칠천칠백, 그 다음에 칠천백, 그 다음에 얼마? 일억 이천팔백 매출, 그 다음에 일억 구천구백, 이억 사천구백, 삼억 이천구백, 사억. 네, 그 다음에 사억, 사억 삼천, 사억, 오억, 오억 팔천. 자, 어때요? 계속 누적이 되나요?
네.
여러분? 누적이 되면서 신규가요, 끊임없이 소개가 나오는 거예요. 미쳤어요. 이 제품이에요, 이게 제품.
음.
이렇게 팔려나가는 거예요. 자, 오억, 그 다음에 칠억, 팔억, 십이억. <laughs> 미쳤어요. 이 제품이에요, 이게 제품.
음.
이렇게 팔려나가는 거예요. 자, 오억, 그 다음에 칠억, 팔억, 십이억. <laughs> 신난다, 신나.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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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자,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, 자, 십일억이 됐죠. 그 다음에 십억대가 된 거예요, 이천이십일 년. 그 다음에 십이억. 그 다음에, 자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억, 십사억. 이제 이십사억대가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 일 십육억, 삼월 달 이십일억.
사월달 이십일억, 이십칠억, 삼억, 아니 삼십사억, 이십이 년 삼십억, 사십삼억. 여러분 어때요? 어때요? 네. 사십억, 사십억. 삼 년 만에. 대박이죠. 이게 사실은 이걸로 그냥 보상이 사실은 끝난 거예요. 이거 영업이에요? 영업이에요? 어떤 분들은 얘기하면 영업이래. 영업이에요? 제가 일 개인이